올라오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 통증을 유발하기도 하고 이 몸에 녹아있던 질소가 요 수심 깊은 곳에 가면 작은 크기로 바뀌어. 내 몸에 있는 기체들이. 근데 올라갈수록 기체가 커지면 이게 너무 급격하게 갑자기 확 올라오면 이게 어느 정도 수준이냐면 혈관을 파괴할 수도 있어. 그래서 코피라든지 귀에서 피가 나기도 해요. 이거 굉장히 위험할 수 있어. 그래서 천천히 천천히 시간 간격을 두면서 올라와야 돼. 어? 그래서 잠수병은 얘가 올라오면서 기체 용해도가 감소해서 수압이, 이것도 압력이죠. 수압이 감소해서 기체 용해도가 물에 녹아있지 못하고 막 커지니까 얘가 부피가 커져서 용해도가 막 기체 용해도가 감소하는 거죠. 수압이 작아지면 기체 용해도가 감소해서 부피가 커져서 바깥으로 튀어나오려는 현상. 그래서 통증을 유발하는 잠수병이 나타난다. 그래서 잠수 오랫동안 한 사람들은 이 혈관 이런 데 조심해야 돼. 자, 왼쪽 보조단에 탄산 음료를 보관하는 방법. 승철이 읽어봐봐. 가운데.
온도가 낮을수록 압력이.